안녕하세요, 여러분. VOCA 레볼루션 첫 번째 섹션에 나오는 단어 중에 tow, oval, ideal, rigid 이 네 단어를 한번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VOCA 레볼루션은 총 1820단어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단어 옆에 보면 이렇게 별이 찍혀져 있습니다. 별 3개는 기본, 2개는 중급, 1개는 고급 그렇게 돼요. 그리고 이처럼 빨간 별이 붙어 있는 단어들은 수능에 출제된 단어입니다. 99%의 단어들, 보카 레볼루션 1권의 99%의 단어들이 수능에 출제된 단어니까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tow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순서는 이래요, 여러분. 문장을 보면서 뜻을 추론하고 그 다음에 spell과 발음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a truck slowly tows a car 그렇게 돼 있죠. 여러분, 견인 트럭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 트럭이 천천히 차를 뭐 하는 겁니까? 트럭이 천천히 차를 견인하는 거죠. 끌고 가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Tow는 견인하다, 끌다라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자, spell과 발음은 어디 있습니까? Spell, 저기 T로 시작하죠. 트럭의 T, 그 다음에 slow의 OW 이 두 개를 합치면은 tow 그렇게 됩니다. 되죠, 여러분? 뜻, spell, 발음이 이 문장 안에 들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문장을 외우셔야 돼요. 그래야지 활용이 가능한 거니까 A truck slowly tows a car. Okay? Think about it. This is a truck. This is car. So this truck slowly pulls, slowly tows this car. Okay? A truck slowly tows a car. 되시겠습니까? 자, 그 다음 단어는 oval. 그렇습니다. 문장을 보세요. An O's rival is an oval. 그렇죠. 자, O의 라이벌은 oval이다. O의 라이벌. O는 동그랗죠, 여러분. 동그란 O의 라이벌은 뭘까요? 세모? 네모? 아니죠. 동그란 O의 라이벌은 당연히 타원. 그렇습니다. 그죠? 충분히 뜻을 알 수가 있고 spell과 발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O's rival, 그죠? O 그 다음에 rival의 val 이 두 개를 합치면은 oval. 그렇죠. 쉬운 문장입니다. An O's rival is an oval. Okay? Here's an O. O is round. It's perfectly round. Okay? And O's rival, is it a triangle? Is it a square? No. It's an oval, right? So O's rival is an oval. Okay? The next one. Ideal. 그렇죠? The idea is wonderful. 그 아이디어는 wonderful하다. 그죠? 아주 좋다 이런 말일 건데 그것은 ideal하다. 자, 그렇다면 그것은 아이디어를 가리키죠. 그 아이디어는 wonderful해요. 그것은 ideal도 그런 비슷한 말 같아요. 아주 좋다 이런 말 같은데 정확한 뜻은 이상적인, 완벽한, perfect 하고 동의어예요. 그런 단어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문장에서 뜻 추론이 됩니다. 그 다음에 spell과 발음 쉽게 찾을 수 있죠? idea하고 wonderful의 L 이 두 개를 합치면은 ideal 그렇게 되는 거예요. Okay? The idea is wonderful. It's ideal. The idea is really, really good. So it's perfect. It's wonderful. Okay? The last one.
Rigid. 그렇습니다. 마지막 단어인데 an original diamond is rigid. 자, 오리지널 다이아몬드, 오리지널 다이아몬드는 rigid하다. 원래 다이아몬드, 그죠? 진짜 다이아몬드는 rigid하다 그 말인데 무슨 말일까? Rigid가. 다이아몬드는 세상에서 가장 단단한 광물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런 말인데 맞아요, 여러분. 단단한, 경직된 그런 뜻이 바로 rigid 되겠습니다. 뜻 찾을 수 있죠? Spell과 발음은 자, 조금 조심하세요. O로 시작하는 게 아니고 이번에는 rigid, 그죠? R부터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Original, 그렇죠? 발음이 original이기 때문에 rig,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의 D 합쳐서 rigid, original rigid. 아시겠죠, 여러분? 자, 뜻, spell, 발음 다 나오죠? 문장 외우세요. An original diamond is rigid. Okay? An original diamond, a real diamond is very, very hard. It's rigid. Okay? Can you do that?